여기는 요세미티 국립공원 HalfDome, 장엄한 하나님의 창조의 세계에 파노라마가 펼쳐지는 곳입니다. 여기 반달돔 뒤편에 폭포가 있어요. 바로 네바다 Falls, 그리고 그 밑에 Vernal Falls. 여기서 흐르는 물줄기가 머세드 강이 돼서 UC 머세드까지 흘러내려가죠. 이 장엄한 파노라마, 20억 년 전 두 번의 화산 폭발과 두 번의 빙하기를 거치면서 만들어진 대자연의 신비, 빙하가 화강암 거대한 암벽을 무너뜨리고 반쪽을 내었을 때 드러난 화석, 바로 그 아래 감추어져 있던 창조의 비밀입니다. 오 예수님 십자가, 계란형 가름한 유선형 얼굴에 양쪽 귀밑머리, 그리고 눈과 코 위치에 선명한 십자가. 오 예수님 십자가, 하늘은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땅은 하나님의 신비를 노래하는도다. 이 대자연의 신비 속에 감추어진 예수님의 십자가의 비밀, 놀라운 구원의 역사, 그 현장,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선물로 주시는 이 웅대한 파노라마, 요세미티 빌리지에서는 결코 볼 수 없는 장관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십니다. 할렐루야. Praise the Lord.